아, 여기다 세우고 들어가야 되나? 안에는 자리가 없나? 안에가 자리가 없어서 저기.
우리 부부는 캠핑 가는 것이 취미이다.
아, 그거. 어, 차 세울 데가 없구나.
오늘은 토요일, 태안에 있는
어, 그니까. 세울 데가 없어.
옆에는
캠핑장으로 향했다.
거기 세워.
미가온 거야?
어, 주차 금지네요.
미가온 거에 주차이지. 미가
가는 길에 TV에 소개되었던 맛집에 들러서 연잎밥 정식을 먹었다.
셀프가 딱 세워지니까
우리는 바다가 보이는 캠핑장을 좋아한다.
응.
문제지.
오, 물제비 하네, 저기? 음.
이거 진짜 많이 쓰는구나.
그거 많이 써.
캠핑장을 둘러보며 다른 캠퍼들의 장비를 구경하는 것도 놓칠 수 없는 하나의 즐거움이다. 즐거운 캠핑이었다. 딱 한 가지만 뺀다면 말이다. 남편이 발을 다치는 바람에 응급실에 실려가는 사고가 났다. 당분간 우리는 캠핑을 갈 수 없게 되었다.